말랐기 때문에 긴장도 형성만 다시 해줘서 충분히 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다음 일을 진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오히려 정점은 모든 면에서 상태가 좋다. 그런데 첫 번째는 꽤 빨리 마르고 있습니다. 세 개는 동일 포인트 분쇄했고요. 물 들어가는 거는 세 개의 콩 다 안정적으로 잘 들어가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쌤들 중심 찾을 때는 항상 드리퍼를 보고 중심 찾으셔야 돼요. 불림된 영역을 보고 중심을 찾게 되면 굉장히 그 엉뚱한 곳에 물을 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드리퍼를 사 등분해서 그 중심에 물을 부으면서 진행시켜주는 물을 써주셔야 됩니다. 네. 자, 현상 가져와야 되겠죠? 물량 조절하고요. 지속적으로 할 거니까 물량 조절. 제가 이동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아, 녹임 좋은데요? 커피 녹임 좋아요. 여기. 어허, 커피 녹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여기 조금 더, 네, 오히려 세 번째 게 녹임이 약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녹임이 아주 좋아요. 이대로 추출해 물 쓰도록 할게요. 오히려 일 차 오케스트라 popping에서의 녹임이 네, 매우 좋네요. 확실히, 확실히 이어지는 건 첫 번째가 더 그 길게 농도가 이어지고 있어요. 오히려 두 번째는 처음엔 아주 진하게 잘 나왔는데 아무래도 중심 어딘가가 어, 제대로 열리지 않았나, 알리, 어, 열리지 않아서 이렇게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약간 내벽을 지금 타는 듯한 그런 농도의 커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첫 번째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의 녹임은 첫 번째나 두 번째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져요. degassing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degassing을 좀 충분히 해줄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역시 두 번째 게 조금 빠른 추출로, 어, 이어진 경향이 있다. 빼고요. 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빼죠. 빼는데, 예, 뒤쪽도 테스팅을 할 거면 여기서 좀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좀 섞어서, 네, 이렇게 해주고, 어, 마지막은 한 번 더 물 부어주고 첫 번째, 두 번째를 테스팅 하겠습니다. 충분히 한 번 더 커팅 해주고, 커팅해서 안쪽 잡아주고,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첫 번째 것만 농도 체크 해볼게요. 원체 농도가 첫 번째 거에서 좋은 농도를 여기만 한번 볼게요. 녹임이 좋았거든요. 예, 역시 십 점 구구가 나오네요. 십 점 구구. 네, 십 점 구구.